안녕하세요, 아르노입니다. 오늘은 저번 강의에 이어서 광화문을 계속적으로 그려볼 건데요. 저번에 이제 윗, 아랫부분만 이렇게 디테일을 살리고 윗부분은 하나도 안 그렸는데 윗부분 펜으로 그리는 방법을 한번 공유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부분 채색을 통해서 그림을 더 멋들어지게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계속 그려볼게요. 원래는 원테이크로 가려고 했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제가 잘랐습니다. 사실 촬영 날은 똑같아요. 계속 그려볼게요. 자, 일단은 지붕 자체를 그려주는데, 어, 이게 띄엄띄엄 얼기설기한 이런, 그냥, 그냥 이런 선보다는 그냥 이렇게 이런 선으로 그려주시는 게 그림에서 좀 살 것 같아요. 왜냐면 확대해 보면 얼기설기 이렇게 표현이 돼 있거든요. 이걸 다 디테일하게 표현하기는 좀 어려우니까 여행 드로잉은 제가 작가님께 예전에 얘기해 드렸는데 빨리 그리고 빨리 빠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턴으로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그려줍니다. 그리고 실제로 들어가는 무늬를 살짝살짝 넣어줄 텐데, 여기에는 그냥 살짝 안 보여요 사실. 근데 이게 아래니까 어두울 거니까, 지붕 아래는 어두우니까 이런 식으로 해칭을 통해서 색칠해 주세요. 적절한 무늬랑 이런 식으로 대충. 어차피 여기 자세히 안 봐요. 됐죠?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 곡선 표현이에요. 잘 한번 따라서, 연필 잘 그려놨으니까 잘 한번 따라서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장식이 있죠? 이것도 다 디테일하게 그려줄 겁니다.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 장식을 그려줄 거예요. 이런 거를 그려줘야 그림이 좀 더 재밌어지고요. 아, 어딘지 디테일한 표현을 작가님들이 만족을 할 수 있어요. 내가 발견한 거잖아요. 내 그림이 점점 유니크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재미도 있어요. 다른 작가들은 발견을 못한 걸 내가 펜으로 그리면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저만 재미있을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윗부분 이런 식으로 그려주고요.
이렇게 그려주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걸 알려드릴게요. 지붕이 지금 지붕이 이렇게 돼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지붕에 이제 기와장을 그리실 때 어떻게 그리시면 좋으냐면, 가운데를 먼저 그리시고요. 잘 보이시죠? 가운데를 그리시고 서-, 각도를 점점 꺾어 나가십시오. 이런 식으로. 여기도 이런 식으로 꺾-, 이렇게 점점 이렇게 꺾이는 거예요. 그래서 선을 그리는 거예요. 그러면 지붕이 되게 예쁜 모양으로 기와장이 그려져요. 근데 여기서는 마찬가지로 아까 힘줘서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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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는 게 아니라 불규칙한 선으로 나눌 듯 말 듯 하면서 연하게 그렸다가 강하게 그렸다가 이런 식으로 불규칙함을 그림에 넣으면 더 예뻐집니다. 그러면 그림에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일단 가운데 선이 좀 삐뚤어졌네요. 그러고 보니까 이게 가운데 지붕을 그려주고요. 지붕의 아래선은 좀 더 강조해 볼게요. 우둘투둘 이런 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자, 그리고 일정 간격으로 이렇게 보이세요? 좀 엉성하지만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선을 불규칙하게 넣고요. 어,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보면 한 줄이 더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한 줄씩 더 그려주고요. 음, 됐죠? 아, 그리고 이 사-, 사실 알려드릴까 말까 하는데 이게 좀 디테일한 그림이기 때문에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붕이 이렇게 그려졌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보면은 한쪽은 어둡고 한쪽은 밝아요. 이게 뭐냐면 이런 식으로 곡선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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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 거니까 손가락도 지금 보면 여기가 어둡고 여기가 밝잖아요. 이런 식의 곡선이 지금 기와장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 이거 너무 디테일한데 이 한 칸을 예로 들어볼게요. 여기 보이세요? 이런 식으로 채색을 해요. 채색이 아닌 해칭이죠. 해칭을 해요. 그래서 이거를 불규칙적으로 부분 부분 다 넣어보면 이런 식이 돼요. 그래서 그림이 좀 더 예뻐지는 거예요. 그냥 불규칙적으로 막 넣어주세요, 해칭을. 자, 그 다음에 아랫부분 표현하겠습니다. 아랫부분은 되게 뭐 크게 보면은 삼 등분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크게 보면 맞죠? 삼 등분. 삼 등분이 되어 있으니까 저희도 일단 작가님들 나누기 두렵대, 두려우시면 연필로 먼저 나누세요. 음, 삼 등분. 그래서 삼 등분을 나눠주시고요. 근데 왜 이 외곽선이 더 진해야 돼요, 무늬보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보시면 무늬를 되게 연하게 그린 거 보이시죠? 그림이랑 구분되게 연한 선으로 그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희가 연필로 강약 조절 되게 많이 연습했잖아요. 자, 그리고 지붕을 떠받드는 구조물 규칙적으로 일정 간격으로 그려줍니다. 됐죠? 그리고 여기 뭐 이렇게 무늬 같은 게 넣어 들어가 있어요. 무늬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무늬가 나뉘어져 있다라고 정도만 나눠줄 것 같고요. 왜냐면 왜 이렇게 연하게 대충 그렸냐면 여기가 어두워요. 왜냐면 안쪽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해칭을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더 당겨주고요. 됐죠? 그리고 이제 윗부분만 남았습니다. 윗부분도 같이 그려줄게요. 뭐 아랫부분 그렸기 때문에 작가님들이 수월하게 따라오실 것 같아요. 자, 윗부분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제 일단 이거부터 그릴게요. 지붕이 어려, 어두운 부분이니까 해칭을 했고요. 자, 이 부분이에요. 여기가 이제 일종의 카페 같은 데 그릴 때에 간판 같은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꼭 광화문은 예쁘게 글씨를 써주세요. 제가 지금 그 멀리 있어서 잠깐 가까이 있는 상태에서 글씨를 써볼게요. 아, 이거 글씨를 틀리면 안 돼요. 되게 예쁘게 써야 돼요.
아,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예. 아, 만족 수준을 좀 낮춰야겠어요. 이렇게 간판 그리고 됐죠? 그리고 나머지도 대충 그려줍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지붕 장식이 있어요. 그래서 작가님들 보시고 이런 식으로 불규칙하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약간 뭐 지키는 신을 상징하는 거, 그, 걸 수도 있어요. 아, 제가 언뜻 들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지붕 장식을 해주고요. 얘도 아까 마찬가지로 가운데를 그린 다음에 아까 그랬죠? 근데 얘는 지붕이 좀 크니까 조금 집중해서 그려줍니다. 네, 됐죠? 자, 좀 더 원래 세밀한데 그냥 더 하면 눈이 아플 것 같아서 적당한 선에서 만족하겠습니다. 부분 부분 칠해주고요. 자, 이제는 밑에 부분 광화문이라고 써있는데 디테일을 한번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삼 등분이 되어 있어요. 크게 딱딱딱 사진 자세히 보시면 그럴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연필로 살짝 뭔가 안 맞는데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그려주고요. 이런 식으로 디테일 그려주고 어두운 부분이니까 약간 지붕 아래에 있는 그림자도 여기서 약간 그려주면 돼요. 얘도 그려주면 좋겠네요. 왜냐면 이렇게 있고 지붕이 있으면 여기 봐봐요. 여기 어둡죠. 네. 자, 거의 다 그려갑니다. 작가입니다. 어우, 고생 많으셨어요. 오늘 복잡한 그림이다 보니까 두 번의 강의로 이제 제가 공유 드렸는데, 자, 자, 됐죠? 자, 여기도 근데 어두워요. 그래서 제가 해칭으로 눌러줄게요.
됐죠? 자, 이런 식으로 펜으로 그려봤어요. 그럼 지금 펜이랑 연필이랑 섞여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걸 좀 말린 다음에 지우개로 지워볼게요. 그런 다음에 부족한 부분은 펜으로 한번 더 그려보겠습니다. 어때요? 깔끔해졌죠, 그림이? 자, 부족한 부분이 뭐예요? 여기 그리다 말았죠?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그리고 장식을 한번 하는 거예요. 얘가 지금 같은 굵기로 그리니까 뭐가 눈앞에 있고 뭐가 뒤에 빠져 있는지 모르니까 눈앞에 있는 거를 다시 한번 진하게 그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냥 그림에 강약을 더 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제 여기까지 그리고요. 더 그리면 이제 작가님들이 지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까지만 그리고 이제 하늘을 한번 칠해보고요. 그리고 여기 지붕, 그리고 이 밑에 부분 부분으로 채색을 한번 해보고 이 그림은 마치겠습니다. 아, 그 물감은 윈제이 뉴트럴 안 갖고 왔어요. 어떤 작가님이 자기의 그 자기가 갖고 있는 건 이런 팔레트니까 이런 것도 칠하는 <laughs> 법을 알려주라. 그래가지고 제가 정말 집에서 공수했어요. 정말 쓰다, 쓰다 만 거, 이제 언제 쓴 건지 모르는데 막 물감도 말라 비틀어진 거, 그냥 이 물감을 한번 써볼게요. 자, 어떻게 그릴 거냐면 일단 물을 많이 묻혀줘요. 그 물을 많이 묻혀주고 어떤 색이 먼저 나오는지 알아야 돼요. 이게 무슨 색인지 모르니까 좀 더, 예, 저는 막 색깔이 그렇게 신경 안 써서 이게 무슨 색인지 모르겠네요. 그냥 파란색 써주세요, 작가님들. 하늘 칠하는 법은 그냥 뭐 여러 방식이 있는데 저는 물부터 이렇게 칠해요. 하늘이 들어갈 부분에 물부터 이렇게 넉넉하게 칠하고, 그 다음에 아까 저희가 이제 하늘 칠할 거 무슨 색이 나오는지 보고 물 좀 많이 해서 이렇게 칠해줍니다. 광화문 근처 위주로 이렇게 칠하면 되겠죠? 뭔 색이었지? 어, 이 색인가? 이 색은 좀 더 예쁘네요. 어때요? 물이라, 물을 먼저 칠하고 색깔을 넣으니까 되게 예쁘죠? 그래서 이게 뭐 칠한 부분을 풀어주고, 저는 뭐 그렇게 막 색깔에 연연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작가님들 느낌 있게 칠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림의 경계면을 딱 칠해줘야 하늘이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그림의 경계면은 좀 신경 써서 그려주, 칠해주세요. 아, 이거는 화홍붓입니다. 화홍 팔 호짜리 쓰고 있네요, 제가. 그래서 이 물감을 쓰니까 작가님들도 이제 집에 있을 거예요. 이거 하나 다 있잖아요, 이런 거. 저보다는 깔끔하실 건데 그냥 이렇게 하늘을 칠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지붕은 진한 빨강색을 쓰-, 아, 진한 파랑색을 쓸 건데 요 색을 쓸 거예요. 근데, 어, 너무 진하네요. 물을 좀 섞어줄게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어디가 강하고 어디가 약한 것보다는 그냥 칸을 채워주세요. 불규칙적으로. 다 안 칠해도 돼요. 오히려 다 안 칠하는 게 멋있어. 이게 수채 매력이거든요. 진하다 생각하는 부분 한 번 더 그려주고요. 됐어요. 충분해요. 자, 그리고 밑에 부분, 밑에 부분 한번 그려줄게요. 밑에 부분은 황토색으로 칠해줄 거예요. 어, 황토색이 없으니까 제가 노란색을 한번 써볼게요. 원래 그런, 아, 여기 있네. 어, 황토색을 써볼게요. 요런 색이 나오네요. 아, 너무 진한데? 뭐야, 뭔 색깔? 지금 막 물감이 섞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작가님들은 꼭 깔끔한 수채를 쓰십시오. 어, 여기도 황토색이 있구나. 어, 요거 좋네요. 자, 이렇게 칠해주는 거예요. 그냥 느낌대로 칠해주세요. 뭐, 뭐 있겠어요. 그냥 말 다 막 꽉, 꽉꽉 채워 그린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이런 것도 다 스타일이거든요. 작가님들의 스타일. 그래서 요 정도 그려주고, 좀 경계는 어둡잖아요. 그래서 경계 부분에 이렇게 이펙트를 주면 더 예뻐요, 그림이. 이렇게. 제가 근데 그리다 보니까 하나 좀 걸려요. 그게 뭐냐면 요 문 안쪽에 있는 디테일입니다. 사진을 다시 갖고 왔어요. 문 안쪽에 뭐가 있어요. 제가 못 봤는데, 그러면은 대충 이런 것들을 건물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그릴 거냐면 이런 게 있는, 있냐 없냐에 따라 되게 다 달라지거든요, 그림 분위기가. 네, 이런 식으로 그려지고요. 안에를 꾸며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 해서 오늘 광화문 그리기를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이런 그림이고요. 제가 그리는 순서를 오늘 이 부에 걸쳐서 작가님들께 공유드렸는데요. 작가님들도 한번 해보시면서 여행 드로잉의 재미를 느끼시면서 작가님들의 스타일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